안녕하세요. 이 삼십일 년 경력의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어제 S클래스 영상이 나가고 대표님들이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 warranty를 안 받으면 할인이 더 좋지 않느냐, 아니면 벤츠 파이낸셜을 쓰면 더 할인이 좋지 않느냐, 이런 말씀들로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해주셔서 오늘 그 점에 대해서 허프로가 S클래스 전문인 만큼 이 팩트체크를 아주 정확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화두는 바로 이 조삼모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허프로가 아주 팩트 있게 깊게 파고들어서 콕콕 찔러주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자, 그럼 허프로가 오늘 완전히 팩트 있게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이 조삼모사라고 말씀드렸죠. 이 조삼모사를 이 모르시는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이 원숭이한테 먹이를 아침에 이 세 개를 주고 저녁 때 이 네 개를 주니까 원숭이들이 이 적다고 막 화를 냈습니다. 야, 이거 안 되겠구나. 그래서 아침에 먹이를 네 개를 주고 저녁 때 먹이를 세 개를 줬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좋아하더라. 이런 이 고사성어와 이 조삼모사죠. 알고 계시겠지만요. 오늘 벤츠 할인을 얘기함에 있어서 요 얘기를 먼저 전제를 깔고 가는 게, 이 벤츠가 사실상 이 소비자를 원숭이로 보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역시 비엠더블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소비자들을 원숭이로 보아서 뭐 조삼모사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칠 시리즈 예를 들면 비엠더블유 파이낸셜로 이용을 하게 되면 백만 원씩 십 개월 이 천만 원을 이 지원을 해줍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천만 원이 그게 달까요? 바로 조삼모사예요. 그 견적과 이 카카오토의 저금리 견적을 비교한다면 사실상 카카오토의 저금리 이 리스가 가격이 더 쌉니다. 오늘 요 얘기 전제로 깔고 오늘 팩트 있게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아주 궁금증을 완전히 오늘 그냥 팍 해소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벤츠 에스 삼오공 디 이십오 년식입니다. 일억 사천팔백육십만 원. 할인은 천이백만 원 할인에 보증 연장 이 년입니다. 이 년, 이 년을 해주겠다. 요게 이제 현금이나 타사로 샀을 때 얘기입니다. 타사란 이 저금리 이제 캐피탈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벤츠 파이낸셜 통틀어서 얘기하는 자사 뭐 제휴사, 벤파 이런 것을 우리는 벤츠 파이낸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했을 때는 천오백만 원을 할인을 해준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조삼모사예요. 왜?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하면 차값의 이 퍼센트를 할인을 더 해줍니다. 하지만 금리가 벤츠 이 파이낸셜 금리가 상당히 비쌉니다. 예를 들어서 리스로 하시게 된다면 카카오토 캐피탈과 이 제휴사 벤파 캐피탈은 통틀어서 금액을 더하게 되면 훨씬 더 벤츠 파이낸셜이 비쌉니다. 그래서 이 천오백만 원이라고 해놓은 것은 미끼성 벤츠 파이낸셜이다. 제가 또 오늘 이 얘기를 파고 들었기 때문에 벤츠 딜러들한테 욕을 많이 먹을지 모르지만 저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솔직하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에스 사오공은 천사백만 원 할인에 보증 연장 이 년이 추가되는 거예요. 삼 년에 십만 원에서 오 년에 십오만인가 십칠만 이 추가가 돼요. 보증 연장 이 금액이 얼마냐. 제가 삼 년이 지나고 나서 보증 연장을 제가 하려고 했습니다. 제 차가 에스 오백이니까. 에스 오백인데 오백육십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보증 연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리스를 사 년 했기 때문에 일 년이 남았. 사실상 보증 연장을 안 하고 나니까 굉장히 찝찝합니다. 왜? 쇼버가 나갈 수도 있고 뭐 디지털이 나갈 수도 있고 쇼버 양쪽만 갈아도 육백만 원. 그리고 뭐가 나갈지 뭐가 고장이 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보증 연장을 이 년을 하시게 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에스 사오공 요거 보증 연장을 안 한다 이거예요. 보증 연장을 안 하면 일 퍼센트가 더 할인이 돼요. 그러니까 천오백칠십만 원, 천오백칠십만 원. 근데 영업 딜러들이 어떻게 영업을 하느냐, 이 보증 연장을 하지 않는 할인 금액과 제휴사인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하는 이 할인 두 개만을 가지고 지금 영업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 퍼센트 해봐야 백팔십만 원입니다. 백팔십만 원. 백팔십만 원인데 오백육십만 원, 백팔십만 원을 포기하고 보증 연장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겁니다. 벤츠 파이낸셜 이용하면 요거, 요 보증 연장 안 되죠. 요거 보증 연장 안 되는 거예요. 야, 할인이 좋아요, 볼 때는. 어, 이거 삼백만 원 일 퍼센트 더 되니까. 하지만 총계로 했을 때는 훨씬 더 금리 때문에 비싸다. 그래서 이 낚시성 미끼 상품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절대 벤츠 파이낸셜 쓰지 마시고 타사 금융을 쓰시는 게 좋아요. 이미 자동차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미 타사를 쓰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 내가 그러면 할부로 하다가 일시납하면 될 거 아니냐.
지금 막아놨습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막아놨어요. 내가 일부만 쓰면 되지 않겠느냐? 아니면 최하 삼십오 퍼센트 써야 돼요. 이걸 막아놨기 때문에 아예 할인을 이 퍼센트 더 덜 받고 현금 타사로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에스 오백 보겠습니다. 에스 오백 천사백오십 보증연장 요 현금 타사, 그리고 보증연장 안 받으면 천육백, 그리고 벤츠 파이낸셜로 자, 제휴사 했을 때 이천육십만 원. 눈에 보이기는 이천육십만 원이 확 커 보이죠. 이게 바로 조삼모사예요. 우리 시청자분들, 소비자를 원숭이로 보는 거예요, 이거는요. 제가 이 삼십일 년 동안 몸을 담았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에스 오팔공 역시 마찬가지예요. 천칠백에 보증연장. 에스 오팔공은 보증연장이 더 비싸요. 그리고 보증연장 안 하면 천구백오십. 자, 보증연장 안 하니까 얼마가 더 됩니까? 이백오십만 원 할인이 더 되는 거죠. 이백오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이 더 되는데, 아니 warranty를 삼 년을 이용하신다면 이거 보증연장을 안 하시는 게 되죠. 안 하시면 되죠. 그런데 내가 삼 년 이상을 탈 거야. 그러면 무조건 보증연장 쪽으로 가세요. 그리고 제휴사, 제휴사 이거 벤파스라 이런 얘기예요. 조삼모사 이천사백오십만 원. 자, 마이바흐는 뭐 이십오 년씩은 논하지 않겠습니다. 이천, 이천팔백인데 마이바흐는 보증연장 지금 프로그램이 없어요. 근데 이천, 이천팔백은 이 벤츠 파이낸셜을 쓰게 되면 할인이 더 올라가겠죠. 이 퍼센트. 그래서 요건 논하지 않고 에스 오팔공 이십사 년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억 구천팔백육십만 원이에요. 초극소량이 남아있는데 전화가 오셔서 뭐 검정색이 없느냐 막 검정색을 많이 찾으시는데 현재 재고 모델이기 때문에 검정색은 없습니다. 제가 여기 색깔까지 기재해 놨습니다. 에스 오팔공 이십사 년식 보시면 selenite gray에 브라운 베이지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 오팔공 여기 보시면 요것도 보면 현금 타사 제휴 제가 다 써놨어요. 현금으로 하고 벤파로 하면, 벤파로 하게 되면 무조건 할인이 더 좋아요. 하지만 쓰지 마세요. 자, 그리고 지금 에스 오팔공 보면 투톤 외장 비용이 삼천백칠십만 원인데 코리아 에디션 모델인데 opalite white에 블랙 투톤이에요. 시트는 이 블랙 시트고, 그리고 또 에스 오팔공 하나 있어요. 옵션가가 이천백오십삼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억 구천팔백육십에서 이 옵션이 가가, 옵션 가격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 차량 가격만 얘기하는데 요 옵션가가 붙습니다. 어디나 마찬가지예요. 코리아 에디션 모델인데 실리콘 그레이에 트러플 브라운 시트. 자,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입니다. 삼억 팔천입니다. 요거 보시면 차량 색상이 rubellite red예요. Rubellite red. 지금 색상 나갑니다. Rubellite. 요게 rubellite. 우리 시청자 여러분, 할인을 이렇게 많이 해주는데 이십사 년식하고 이십오 년식하고 뭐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똑같아요. 똑같아.
그런데 이 색상, 색상 때문에 이만큼 할인을 뭐 육천만 원대 이렇게 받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정 싫다 하면 wrapping을 하시면 돼요. Wrapping. 예를 들면 이 Rubellite Red 색상은 위에를 검정을 투톤으로 하시는지 아래를 투톤으로 하시는지, 아니 나 Selenite Gray가 싫어, 그냥 검정으로 그냥 wrapping하세요. 앞전에 그 wrapping해서 나가신 분들이 제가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검정으로 wrapping하신 분들도 계시고 투톤 하신 분들 계시고, 또 에스 육팔공 이십사 년식이죠. 요거는 투톤 외장 비용이 금액이 삼천백칠십일만 원이에요. 어마어마합니다. 요거 나와서 투톤으로 하면 돈 뭐 한 이백 정도 선이면 투톤 합니다. 그리고 트랜스포터 삼십삼만 원 들어가는데 코리아 요것도 에디션 한장, 한정 모델이에요. 요 모델 색상 칼리아리 골드하고 레드 투톤, 시트는 블랙이에요. 요렇게 재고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하시면 에스 삼오공 디는 공약 차종이에요. 왜 그러냐? 보증 연장이 천이백에 붙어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팩트가 하나 있어요. 이 할인을 해주는 딜러사가 지금 한 군데 있고, 그 다음에 좋은 딜러사는 보통 백만 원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다음 딜러사는, 요 딜러사가 지금 많지는 않아요. 딜러사가 열한 개니까 열한 개 중에 제일 좋은 딜러사로 해서 재고를 제가 뭉쳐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정보를 하나 드리자면 뭐 미리 다 알고 계시겠지만 사월부터는 이 환율, 환율하고 물가 상승 때문에 벤츠 S클래스가 이 차값의 이 퍼센트가 이 상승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삼월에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제가 오늘 솔직히 좀 욕을 딜러들한테 먹어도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솔직하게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삼십일 년을 영업을 했는데 솔직히 그냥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는 제가 벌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굶어 죽지 않을 정도, 그냥 밥만 먹을 정도요. 그런데 제가 이런 사명감을 지금은 갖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사명감이 더 많이 들어요. 정말 기쁠 때가 더 많고, 저는 이 영업 자체를 솔직히 말씀드리면 삼십일 년이 되다 보니까 돈을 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제 사명감을 그냥 듬뿍 넣고 그 다음에 끈기, 성실감을 갖고 하니까 돈은 나중에 자연적으로 이 따라오더라고요. 돈을 벌려고 덤비면 사실상 이 에이에스라든지 이런 게 되지 않습니다. 사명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 허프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허프로가 사명감을 갖고 이 제가 임하겠습니다. 그리고 벤츠 지금 현재 E클래스도 굉장히 좋아요.
천백에서 천이백 칼라에 따라서는 E클래스도 그렇고 벤츠 프로모션들이 조금씩 좋아졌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가 이 S클래스만 오늘 냈는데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벤츠 전차종을 낼 거예요. 뭐 에이엠지, 에스엘 할인 좋은 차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오늘은 S 어제 질문들이 많이 와서 S만 논한 거고 벤츠도 필요하신 거 차종 있으면 견적 요청해 주시면 돼요. 자, 견적 요청 쫙 나갑니다. 허프로 직통 전화번호 나가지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허프로는 정말 말씀드리면 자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조건 안 맞으면 팔이라도 내가 잘라서 맞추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의 이 벤츠 S클래스 조삼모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